이 정도 가격대에 럭셔리함과 SUV의 포지션까지 잡아갈 수 있음에 굉장히 많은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제네시스 GV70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할 건데요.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옵션과 추가 옵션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무려 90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각종 편의사항들과 비주얼도 잡아갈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 동급 최저가의 GV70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모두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차량을 소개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에요. 럭셔리함과 SUV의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제 옆에 있는 제네시스 GV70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수려한 디자인은 물론 각종 편의사항, 또한 name brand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 생각을 하겠네요. 제네시스 GV70 2.5 터보 스포츠 등급으로서 인기 좋은 등급으로 준비해 보았기도 했고요. 23년 형식의 57,000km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4,800만 원에 해당 GV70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셨는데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서두에도 강조시켜드렸다시피 추가 옵션이 낭낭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지금 추가 옵션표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기본 옵션은 물론 popular 패키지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는 2열 컴포트 시트팩까지 들어감에 따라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습니다. 또한 순차적으로 해당 차량 보험 이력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1인 신조, 내차 피해 없는 사고에 있어서 깨끗한 정보의 GV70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GV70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GV70 차량 앞모습부터 면밀하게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딱 보시다시피 역시나 비주얼 좋은 앞모습인 것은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라이트 부분부터 범퍼 하단 부분 면밀하게 주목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상품화 상태 체크해 주시고요. 이어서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앞모습 정말 깔끔하죠. 앞쪽 그릴 또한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GV70 차량이기도 한데요. 널찍한 본넷 부분과 유리창 썬텐 상태, 전체적인 앞모습 GV70 차량 측면부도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지사 휠과 타이어 상태부터 안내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해당 차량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22인치 전용 스포츠 전용 휠입니다. 더욱더 비주얼은 물론 지금 자료화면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잖아요. 휠 기스 하나 없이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겠죠. 길쭉한 앞 휀다는 물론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시작을 해서 유리창과 썬텐 상태는 물론 뒤 휀다 뒷범퍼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측면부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널찍한 도어 쪽도 면밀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 더할 나위 없는 측면부의 상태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GV70 차량입니다. 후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부와 측면부 못지않게 비주얼 좋은 후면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비주얼 좋은 테일 램프도 우리를 반기네요. 하단의 후미등과 머플러 팁 또한 더욱더 비주얼 좋게 다가오는 게 GV70 차량이기도 합니다. 면밀하게 하단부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중단부와 하단부, 전체적인 후면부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 보여드릴게요. 당연지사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있습니다. 널찍한 적재함 역시나 SUV 차량답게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깔끔하기도 하죠. 역시나 GV70 차량입니다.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도어 안쪽부터 체크해보도록 해볼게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도어 트림에도 다크 블루 색상으로 깔끔함을 선사해주기도 해요. 메모리 시트 옵션도 물론이고요. 대시보드 쪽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정말 고급스럽죠. 또한 시트 상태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다크 블루 색상 멋스럽습니다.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더 멋스러운 디자인의 시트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zoom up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양호하죠. 시트 상태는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2열 공간도 보여드려야겠죠. 프라이빗 커튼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음에 체크해드리고요. 전체적인 2열 도어 안쪽도 양호한 모습입니다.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GV70 차량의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릴 겸 시트 상태도 zoom up해서 보여드릴게요. 1열 시트 상태와 동일합니다. 정말 깔끔한 2열의 공간, 시트, 또한 하단에 대한 시트 상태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또한 해당 차량은 2열 컴포트 시트팩이 들어감에 따라 2열에서도 통풍 시트 옵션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쾌적한 드라이빙이 예상되기도 하겠죠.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핸들도 정말 비주얼 좋게 다가오죠. Adaptive cruise control과 반자율 주행 옵션도 가져갈 수 있는 핸들이기도 하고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7km수는 물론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한 전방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면밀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감에 따라 체크해드리고요. 상단 쪽을 보게 되면 제네시스 커넥트 옵션, 하이패스, 선루프 트립 버튼도 확인이 되네요. 블랙박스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널찍한 센터 fascia 보여드리면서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부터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널찍하고 터치에 대한 민감도가 훌륭한 디스플레이 창입니다. 각종 기능들과 옵션은 물론 around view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디스플레이 창에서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훌륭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디스플레이 창이었습니다. 하단부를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옵션, 그리고 내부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보여드리고 싶어요. 정말 고급스럽게 다가오기도 하죠. 중간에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하치 컨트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공기청정기, 여러가지 옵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죠.
센터 터널 앞쪽에는 drive mode select 버튼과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정말 럭셔리하고 좋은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네요. 우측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컵홀더, 스마트키 두 개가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GV70 차량 두말하면 잔소리죠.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제네시스 GV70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인기 좋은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던 차량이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너무나도 좋은 비주얼의 흰색 바디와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다크 블루 색상의 시트까지 가져갈 수 있음에 안팎에 대한 비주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해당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차량처럼 좋은 차량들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